중복조합을 조합으로 바꾸는 현상이 일어나. 왜 어떤 거냐면 A가 B가 내가 말했잖아. 부등식을 아까 말했지? 순서상 중에 바로 이 부등식이 바뀌는 케이스가 있어요. 자, 요렇게 됐는데 얘가 1부터 만약에 5까지라고 해볼게. A, B, C는 당연히 정수입니다. 됐어? 일종의 순서상 개수야. 크기가 이렇게 결정돼. 그럼 우리가 방금 한 것처럼 어디부터 어디까지 쓸 수 있어? 여기 숫자를 결정해야 되잖아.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안 맞아요? 그럼 여기 어디부터? 1, 2, 3, 4, 5. 몇 개 쓸 수 있어? 5개 중에 하나 선택을 몇 번 반복해? 세 번을 반복해주면 뽑아주면 자동빵 배열돼. 얘들아 맞아 안 맞아? 그래서 최종 결론 더해서 1배. 그럼 얼마? 더해서 1배 빨리 2, 7, 5에서 1배 74. 74는 73하고 똑같으니까 이렇게 처리가 되죠. 얘들아 맞아 안 맞아? 근데 요게 중복조합 처음에 생성원리 설명했던 거 기억나? 요것을 조합으로 바꾸는 과정을 하는 건데 잘 보시오. 이제부터 요게 어떻게 된 거냐면 여기 3은 <clears throat> 그대로 가세요. <clears throat> 여기를 쓰는 건데 여기는 가용한 정수 개수. 그러니까 이걸 좀 어려운 말로 가용한 정수 개수라고 해요. 그러니까 쓸 수 있는 거 너무 어려워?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쓸 수 있는 정수 개수에다가 사용할 수 있는 정수 개수에다가 등호 개수를 더합니다. 등호가 몇 개 있어? 하나, 둘. 그러니까 여기에서 쓸 수 있는 게 1부터 5개지? 5고 등호가 둘. 그래서 73으로 이제부터 다이렉트로 갑니다. 이거는 생성 원리를 이용해서 만드는 거야. 얘들 알았지? 쌤, 중복조합 있는데 아이씨 시키는 대로 해 좀. 부등식일 때. 왜냐면 <clears throat> 자, 문제를 풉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풀 건데 C가 없고 D가 있고 O가 있어. 여기 등호가 빠져 있어. 등호가 빠져 있다고. 여기 등호 빠져 있잖아. 이해됐지? 그러면 니네가 이렇게 등호를 썼다가 등호였을 때를 뺀다. 뭐 이렇게 하거든. 어떻게 하는 거냐면 등호를 붙여. 그러면 여기에서는 5개 숫자를 쓸 수 있어. 맞아 안 맞아? <coughs> 그래 안 그래? 5개 중 하나 선택을 몇 번 반복하냐면 하나, 둘, 셋, 네 번 반복해. 근데 이거는 등호였을 때까지 포함 거잖아. 그러니까 요걸 빼려면 전체에서 등호였을 때를 빼는 거거든. 그럼 이 숫자는 같은 숫자니까 하나만 있으면 되는 거하고 똑같아져. 맞아 안 맞아? 이해도 안 돼. 그럼 5개 중에서 하나 선택을 하나, 둘, 셋, 세 번 반복해서 이렇게 빼서 돼. 얘들아 이해돼? 그래서 실제로 얘를 계산해 하면 더해서 1 빼니까 8C4에서 빼기 이건 7C4가 돼요. 이렇게. 얘들아 이해돼? 그러면 8C4에서 7C3 이거 계산은 이제 여러분들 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나오게 되거든. 그런데 봐라. 이제 이렇게 요 발상을 하나 있으니까 그나마 돼. 자, 여기 또 하나 빼. 그럼 어떻게 할 건데? 이게 한 개 봉착하는 날이 있어. 이해돼 안 돼? 내 말이 이해돼요? 응. 어떻게 하는 거냐면 어차피 우리가 결정해야 되는 건 A, B, C, D 몇 개를 결정해야 돼요? 4개를 결정해야 됩니다. 맞아요? 여기에서 가용한 숫자는 어쨌든 1부터 5까지가 1, 2, 3, 4, 5가 돼. 됐어? 됐어 안 됐어? 답이 5에다가 더하기 이 안에 등호가 하나, 둘, 두 개 있죠? Combination 하나, 둘, 셋, 넷. 따라서 얘는 7C4가 답이에요. 얘들 알았어요? 이렇게 하시면 다이렉트로 해서 등호가 두 개 있든 한 개 있든 다 있든 상관없다 이거야. 그래서 여기 보시면 <clears throat> 여기서 5개 쓸 수 있는 등호 두 개 있어서 7 더 5 더하기 5 더하기 2 해서 7C3. 저기 ABC가 3개잖아. 이거는 ABC 4개고. <coughs> 이렇게 하면 되고 여기 하나 빠지면 플러스 1, 6C4 이렇게 처리하시면 되는 거야. 얘들 알았어? 등호 안에 있는 등호 개수에 따라서 결정해 주시면 되는 문제입니다. 얘들 알았어요? 일단 필기 원리 잠깐 설명을 할 테니까.
그래서 부등식에서 저기 식변환에서 중복조합을 다시 써야 되는 것들이 보통 변형해서 써야 되는 게 등호일 때 두 개가 있고 부등식일 때 두 개. 그래서 순서쌍과 중복조합의 개수는 아주 디테일한 유형으로 들어가면 총 5가지 유형이 있어요. 그 안에. 원래 그래서 그 5가지 유형을 다 익혀두면 좋긴 한데 요즘엔 이렇게까지 중복조합을 힘들게 하지는 않으니까 대체적으로 좀 쉬워진 것도 없잖아 있고. 자, 간단하게 원리를 설명할게요. 얘들 알았지? 알겠냐고? 아까 얘 같은 경우는 같은 게 안 나오게 하고 싶거든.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가 1, 1, 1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 맨 끝에 5, 5, 5 숫자가 같게 나올 수 있거든. 그러면 지난번에 기억나? 요 첫 번째 거에선 그대로 들고 가운데 있는 요 라인에 있는 거 무조건 플러스 1, 여기는 플러스 2를 해주면 얘 숫자는 2로 바뀌고 얘 숫자는 3으로 바뀌고 얘 숫자는 6으로 바뀌고 7로 바뀌어서 1부터 7까지 숫자 중에서 7개 중에서 바로 3개를 선택하는 개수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추가된 이유가 등호 때문에 풀이를 이렇게 만들어야 돼요. 만약에 여기가 하나가 이렇게 빠졌다고 쳐볼게. 그럼 빠지게 되면 이렇게 되는 거거든. 1, 1, 2부터 쭉 해서 여기가 5가 나오면 4, 4, 5 이렇게 숫자가 나오게 되는 거야. 얘를 다르게 되면 여기가 같은 숫자가 나올 수 있다는 거거든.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거냐면 여기는 어차피 숫자가 같은 게 안 나와. 그러니까 여기도 플러스 1 해주고 그냥 플러스 1을 해줍니다. 그러면 여기가 뭐가 돼? 2가 되고 여기는 5가 되죠. 여기는 3이 되고 여기는 6이 돼서 지금 보면 가장 작은 1, 2, 3부터 4, 5, 6까지 숫자 중에서 이 중에서 3개를 선택하는 6C 3이 돼요. 봤더니 5개에 이 등호 때문에 풀이를 하나 해서 요 개수가 하나 늘어나게 되는 이런 현상이 일어나게 돼서 그래요. 얘들 알았지? 이게 생성관리 때 잠깐 설명했던 건데 그럼 요런 방식으로 하시는 겁니다. 얘들아 뭔 말인지 이해돼요? 그래서 이제부터 부등식 연습 연습! B, C 없고 D 없고 E 있고 F 없고 H 있고 10 이렇게 됐어. 그럼 여기서 1부터 10까지 숫자 써주는 게 일단은 10개. 맞아 안 맞아? 우리는 어디를 결정하는 거야? 의도적으로 만든 거야. 여기를 우리는 결정해야 될 거야. 맞아 안 맞아? 10개. 이거 중에 요 안에 등호 몇 개 있는지 세. 하나, 둘, 세 개 됐어. 풀3. Combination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이거는 13 combination 7이 답이에요. 얘들아, 이해돼, 안 돼? 아, 이해돼, 안 돼? 알았어? 이렇게 풉니다. 그래서 요거 갖고 연습해 두셔야 되는 그런 문제예요. 그래서 그렇게 연습할 수 있는 문제만 뽑아낸 거예요, 쌤이 일부러. 얘들 알았어? 나중에 이제 유형편 갖고 좀 더 많이 연습하시면 돼요. 우리는 개념 정리입니다. 자, 개념 3번에 이항정리와 일반화. 오늘은 좀 일부 설명하다가 반에 수업이 끝나니까 오늘 시간이 엉망이어서 막 60분에 쉬었다가 1시간에 쉬었다가 지금 막 이렇게 돼서 비 때문에 아주 짜증 죽겠어. 전 범죄행위야. 폭력, 폭력. 소음폭력. 죽어봐 한번 이런 거 있지. 이항정리. 이항정리는 여러분들 주의해야 되는 게 있지. 이항정리잖아. 이항은 항이 몇 개야? 항이 두 개야, 두 개. 세 개 있으면 3, 세 개 있으면 3항 정리. 세 개 이상 있는 항들에 대한 정리를 다항 정리 그래요. 근데 세 개 항 안 나오고 항이 두 개일 때 정리하는 건데 A라는 B 항이 두 개 있잖아. 이걸 n제곱 하면 나온 정리를 이항 정리라고 합니다. 항이 두 개짜리. 얘들 알겠지? 항이 두 개짜리 정리야. 이해돼? 그래서 우리가 이런 거죠. 세제곱을 만약에 하게 돼. 그러면 항은 a 세제곱도 있고 제곱에 비해 얘는 줄어들고 얘는 늘어나고 이렇게 됩니다. 그럼 이때 관심의 대상은 뭐냐면 여기 계수예요. 계수, 계수, 요 계수는 어떻게 될까? 1331이라고 이미 외우고 있긴 있는데 걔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알아보자 이거야. 얘는 뭐냐면 A 풀 B가 제가 세 번 곱하는 거거든. 근데 이 항을 만들어 주려면 어쨌든 A가 몇 개? 두 개, B가 몇 개? 한 개. 요래야지 저 항이 만들어져요. 근데 내가 얘를 배열해 볼게. 3팩 나누기 2팩. 배열해서 만약에 AA, B 나오면 이게 무슨 뜻이냐면 여기에서 A 나오고 여기서는 A 나오고 여기서는 B 나와도 되는 거고 A, B, A가 되면 여기는 A 나오고 B 나오고 A 나오면 된다는 얘기고 B, A, A가 되면 여기선 B 나오고 A 나오면 A 나오고 이런 뜻이 된다는 얘기야. 맞아, 안 맞아? 그러니까 얘를 만들어내는 일종의 가지수라는 얘기야. 앞에 있는 계수의 의미가 몇 개가 나와요 이 뜻이니까 만드는 방법입니다. 근데 그 방법은 바로 뭐냐? 얘를 배열한 만큼 나오게 됐죠. 근데 이걸 딱 배열해 봤더니 oh my god. 만약에 일반적으로 내가 n제곱이에요.
그러면 얘가 n개 있는 거지. 이 중에서 a의 n-r제곱에 b의 r제곱 두 개 더하면 n차니까 만들어지는데 얘가 몇 개 만들어진지 알고 싶어. 그럼 전체 n개 중에서 a를 n-1개 배열하고 그 다음에 b를 r개 배열한 것만큼 나오겠지. 이걸 잘 써보니 이게 바로 NCR이다 이거지. 그래서 얘가 NCR을 쓰게 되는 겁니다. 얘들아, 이해돼 안 돼? 그래서 계수가 이렇게 결정돼. 얘들아, 알았어? 그래서 이항정리라고 하는 건 두 개의 항의 n차식을 전개할 때 나온 정리라는 뜻이야. 이항정리 뭐라고? 몇 개? 항 몇 개? 몇 개? 두 개의 항에 몇 차식? n차식을 전개할 때 나온 정리. 제발 이항정리가 뭔지 좀 알고 쓰자. 필기해. 항 몇 개? 두 개. 몇 차식? n차식. 뭐 한대? 무슨 개? 전개할 때 나온 정리라는 뜻이야. 자, 오늘 배운 거 중요한 거 많이 배웠으니까 개념 한번 연습하시고 과감하게 마더텅 기출을 보고 적용을 한번 해보세요. 유형편에 가서. 그럼 되는 것도 있고 안 되는 것도 있지만. 오늘 그래서 수특 너 들었을 때도 똑같은 방식 썼지? 함수 결정할 때? 쉽잖아. 그래 안 그래? 같은 방식 쓰는 거야 이렇게. 자, 두 개의 항의 n차식을 전개할 때 나온 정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봐보면 이런 거지. A 플러스 B n제곱을 딱 이 항들을 쭉 써보면 n-1제곱 이렇게 쓰면 그냥 몇 개 나열하면 이해가 돼요. A n제곱도 나오고 얘가 차수가 떨어지고 얘는 늘어나고 얘는 떨어지고 늘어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얘가 n-r이면 b의 r 이렇게 되는 거잖아. 얘들아, 맞아 안 맞아? 그러면 요때 계수가 중요한데 이거 뭐라고? NCR이 된다고 외울 수 있겠죠? 여기 R 갖다 적으면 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점점 뭐 해야 돼? 더하는 거죠. 요 항들을 다 더하는 거야. 물론 요 앞에 계수들이 있어. 계수들이 있는데 이런 걸 이렇게 더하는 거죠. 따라서 무슨 거마? 시그마로 표현을 했겠고 NCR에 A의 n-R, B의 R제곱이라 쓰고 이 R은 0부터가 돼요. 여기가 B의 0제곱이라 이렇게 보면 되고 그리고 끝은 얘가 N으로 끝나겠지? 이렇게 쓰면 된다. 시그마로 쓰면 저 길게 쓸까 한 방에 쓸 수 있으니까. 이건 그래서 이제부터 암기하는 거지. 주의사항. 첫 번째는 뭐부터야? 무조건 0부터가 되고. 얘들아 알았어?
알았니? 여기가 변하고 여기 두 개를 합해서 합이 항상 얼마가 돼야 돼? N이 돼야 된다는 사실을 놓치면 안 됩니다. 알았어요? 0부터 주의해야 되고 두 개 합해서 n. 요거 정도만 기억해 놓으시면 돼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오늘 수업 끝났으니까 a 플러스 b의 10제곱이 있어. 무슨 그마? 시그마 몇 CR? 10CR. A의 10-R, B의 R. 이거 두 개 더해서 10 나와야 된다고 했잖아. 그리고 R은 뭐부터? 0부터 어디까지? 10까지. 이렇게 쓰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얘들아 이해됐어요? 안 됐어요? 이렇게 차례대로 쭉 나열하면 항이 된 거야. 이해가지? 그때 <clears throat> 요 부분을 요 책에 있잖아. 정리할 거야. 안 되겠다. 나 이 수업 끝나고 쫓아가야지. 뻥이야. 무서워 할아버지. 나 막 나보고 이럴 거잖아. 아니야 아니야 나 태극기 태극기 나 태극기 대한민국 동해물 막 이래야지. 때리려고 그러나? 비겁하게 오래 살아가는 거야? 자, <laughs> 여기 보면 여기를 우리가 뭐냐면 이항정리의 일반항 물어요. 우리 뭐 이건 뭐 특별히 바로 이항정리의 일반항 그래요. 우리는 뭐야? 수열에서 요 안에 있는 게 어차피 일반항 그렇게 부르잖아. 맞아 안 맞아? 그래 안 그래? 그리고 요 부분이 있죠. 여기 요거를 우리가 이항 정리할 때 나온 계수라고 해서 요걸 이항 계수라고 불러요. 이항 정리해서 나온 계수라고 해서 이항 계수. 얘들 알겠니? 이해됐어요? 야, 근데 종 소리 안 들렸지? 오늘 끝나야 돼. 40분에 수업. 자, 그래서 여기 보면 여기는 이항정리 먼저 했지? 두 개, 항 두 개. 항 몇 개? 항 몇 개? 두 개. 몇 차식? N차식. 전개에서 나온 정리인데 그때 요 구조를 외워야 되고 주의사항은 요거를 일반항, 여기 앞에 걸 이항계수 이렇게 불러요. 이항정리 일반항, 요거는 이항계수. 이해됐지? 항상 요거 요거 두 개 다 해서 얼마 돼야 되나? 따라 n. 그리고 0부터 요 두 가지 놓치면 안 돼요. 얘들 알았죠? 나머지 정리하고 문풀이 쓰는 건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할게요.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합니다. 안녕! 안녕!